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BOOX 포케6S 이북 리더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인치 화면으로 더욱 몰입감 넘치는 독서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37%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독서 생활을 업그레이드하세요. 4위입니다. 최신 킨들 페이퍼화이트 시그니처 에디션으로 더욱 풍성한 독서 경험을 누려보세요. 와이파이, 32GB, 메탈릭 블랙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28만 9,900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몰입감 넘치는 독서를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BOOX 리프3 이북 리더기 7형 화면으로 몰입감 있는 독서 경험을 지금 구매하시면 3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킨들보다 더욱 만족스러운 휴대성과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2024년형 새로운 킨들로 독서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16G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멋진 디자인의 킨들로 언제 어디서든 책을 읽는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눈부신 독서 경험을 선사할 오닉스 BOOX 포크6. 6인치 화면과 32GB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언제 어디서든 당신의 서재를 펼쳐보세요. 와이파이 연결로 간편하게 즐기는 전자책의 즐거움.